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일 일요일입니다. 오늘 제가 주말 농장, 여기에 복분자 농장입니다. 농장 한켠 요 입구, 제가 어제 그 제가 쪽파 심었던 곳입니다. 이렇게 쪽파를 세 골 심고, 그리고 요게 이제 양파를 심게서 남겨두고, 요 두 골은 제가 이렇게 이제 그 코끼리 마늘 심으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제가, 제가 심는 코끼리 마늘 심는 방법, 그리고 어떤 식으로 관리할 것인가, 바짝만 어떻게 할 것인가, 이런 거 한번 전반적으로 제가 한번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살포, 어, 참 심는 간격이라든지, 아, 이런 부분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 코끼리 마늘은 최근에 아마 텃밭농 하시는 분들에게 아마 핫 이슈일 거예요. 꽃이 예쁘다 일단, 그리고 마늘 자체가 일반, 어, 어지간한 마늘보다 크다, 굵다. 그래서, 어, 이런 부분들이 언급이 되는데, 보시다시피 저는 이렇게 텃밭에 뭐 저도 다양하게 심어 키워두고 있습니다. 이렇게 블루베리, 아로니아, 이렇게 꽂힌 이렇게 백합도 심었고요. 요 옆에는 지금 꽃무릇도 지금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꽃무릇, 예, 이렇게. 그리고 뭐 고사리, 그리고 저쪽 가세는 뭐 제 영상 많이 보신 분들 아실 거예요. 배추, 무, 상추, 당근, 그리고 이렇게 자투리 공간마다 꽃을 좋아하니까 지금 이렇게 구절초가 예쁘게 피었고요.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맷돌에는 이렇게 소-, 어, 와송이, 아이고, 벌도 다 이게 향이 있는가 보네요. 와송이 이렇게 예쁘게 피었습니다. 와송. 이런 식으로 구석구석 제가 꽃도 좋아하는데, 아, 저 역시 다양한 꽃을 심으면서 또 이게 그 코끼리 마늘에 대해서 관심이 있어서 제 친구에게 이렇게 그 한번 심을 수 있는 양, 적당량 좀 달라고 했더니 이렇게 그 주화로 키운 통마늘과 그리고 그 마늘 쪽이라 그러죠. 이제 갈랐는 거, 이렇게 마늘 쪽 이렇게 해서, 어, 저 공유를 좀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주아, 지금 현재 이게 제가 한 시간 담갔는데요. 좀 더 물을 담가 놓고 있는 중입니다. 이게 껍질이 대단히 단단해요. 그래서 아, 이게 발아율이 좀 늦겠구나. 껍질이 두 겹으로 되어 있어요. 두 겹으로. 그래 왜 두 겹으로 되어 있을까? 뭐 이런 이야기까지 한번 전반적으로 한번 제가 심으면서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그 기본적으로 그 이 코끼리 마늘은요, 그 뭐 이 굵다고 해서 뭐 대왕 마늘, 뭐 대왕 마늘, 또 그 단군신에 나오는 웅녀죠, 웅녀, 뭐 웅녀 마늘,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이야기들을 합니다. 대왕 마늘, 웅녀 마늘, 그런 식으로 얘기하는데 참 재밌는 표현이네요, 본게. 그런데 이제 그 대왕 마늘, 이게 그 코끼리 마늘을 제가 한번 먹어보니까요, 야, 이 과연 이게 모르겠어요. 좀 더 요리 기술이 발전된다든지 또 다양한 그런 이제 부재료로 쓰면 되긴 되겠죠. 예, 과연 건장할 만한, 만한 이게 그런 그 마늘일까, 이 생각도 해봅니다. 이게 외래종이 아니고 순수 국산이랍니다. 예, 토종이고, 예, 그런데 예, 이것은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그 파종 시기는요, 이렇게 마늘 종구를 심는 시기는 구월, 구월부터 시월 초, 요즘 이렇게 심으면 된답니다. 이 빨리 심어야 되는 이유가 이 발아가 늦어요. 발아가 너무 늦으면 생육에 문제가 된다. 이 발아되기 위해서 이제 뿌리가 발달되고 결국은 나중에 싹이 트고 그래 하는데, 예, 발아가 늦다. 그렇기 때문에 되도록 빨리 심는 게 좋다. 그리고 뭐 바짝만 할 때 일반 시비 방법, 뭐 그런 게 비료라든지 퇴비, 토양 살충제 이런 부분들은 같은 백합과 작물이고 같은 마늘이기 때문에 마늘과 같이 생각하셔서 심으시면 됩니다. 되고, 이 처음에 심으면 기본적으로 이제 뿌리가 밝은 뿌리가 나오는데 보통 한 십오 일 내외 걸린다. 그리고 난 다음에 뭐 싹이 올라오는데 보통 싹이 올라오는 게 거의 한 달 이상, 아 이거 혹시 죽은 것이 아닐까, 안에서 썩은 것이 아닐까 싶을 정도로 올라오는데 시간이 많이 걸린다. 제가 이렇게 지금 주아, 주아를 한번 끝을 한번 살짝 까보니까요, 그럴 수밖에 없겠더라고요. 이게 두 겹으로 되어 있어요. 주아 껍질이. 즉 이 마늘은 이게 인경이잖아요. 인경. 비늘, 비늘인자. 그러니까 이게 그 비늘 껍질이 영양 그 생장을 할 수 있는, 어, 우리 식용을 할 수 있는 그렇게 번식, 어, 성장한 건데요. 이 껍질이 아, 되게 단단해요. 꼭 저거 인삼 씨앗 그 개갑하듯이 아, 시간이 걸리겠더라고요. 그래서 그 어떤 분들은 저렇게 하는 방법도 있어요. 보니까 이게 주아를, 이 주아가 어디 생기는가 하면요, 아, 요거는 지금 통마늘인데 이제 일반 마늘 생겼을 때 요렇게 밑에 뿌리 주변에 주아가 붙어 있어요. 이렇게 요런 주아들이 위에 어, 꽃이 붙는 게 아니고 이렇게 요런 식으로 붙어 있습니다. 그럼 요거를 떼 가지고 심는데 이게 너무 딱딱하고 또 보관할 때 썩기도 하고 하기 때문에 또 발화도 떨어지니까 이것을 아예 처음부터 그 유월 달에 유월 그 말에서 아니 유월 중순에서 칠월 초까지 수확을 하는데, 그때 아예 흙 속에 흩어뿌림 해가지고 이맘때쯤 싹이 올라오면 아예 싹을 모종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싹을.
어찌 보면 그게 더 현명할 수도 있겠어요. 그게 왜냐하면 이게 발아가 잘 늦기 때문에, 이런 통마늘은 그래도 발아가 잘 됩니다. 그런데 이게 이건 발아가 많이 늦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방법도 있다. 그리고 참고로 지금 제가 이것은 지금 한 시간 동안 마늘 침지하듯이 침지 소독을 했습니다. 침지 소독할 때는 삼공 베노람 수화제로 하시면 되고요. 물 한 말에 사십 그램, 그래가지고 오백 백이죠. 그래서 한 시간 침지해서, 어, 그 물은 그, 어, 물을 이렇게 이제 그 물기를 제거하고 심으시면 되는데, 보시다시피 제가 이제 뭐 공유받은 거지만 이렇게 상처도 많이 났습니다. 이런 상처 난 거, 이거 그냥 심으면 당연히 썩겠죠. 이렇게. 그런데 이렇게 이제 자리는 썩더라도 나중에 여기서 아마 뿌리가 왕성해져서 뭐 자구가 되, 어, 저 쪽이 어떻게 생길지 저도 궁금합니다. 이렇게 상처난 것도 심어보고 멀쩡한 것도 심어보고 이렇게 어, 어떤 그 보관 상황, 여기 지금 벌써 약간의 상처가 있는 것들입니다. 하지만은 이제 이런 것도 하나의 공부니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보고 그 그리고 이제 그 특별한 병해충은 역시나 이 백합과 작물이고 이게 마늘이기 때문에 마늘이기 때문에 그 토양 살충제 필히 뿌려 주셔야 되고요. 그래서 그 이 마늘은 뿌리 응애라든지 고자리 파리, 아, 충분히 그 막아 주셔야 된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이게 또 나중에 꽃이 올라오면 참 꽃이 예뻐요. 전 사실 이 고개 마늘 키우고 싶은 이유가 꽃을 좋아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꽃은 이제 그 꽃을 보게 되면 나중에 마늘 자체가 작다, 작아진다. 그래서 꽃은 이제 그 영양분 손실을 막기 위해서 어, 마늘 쫑을 따듯이 짜가, 따, 따서 반찬해 먹어도 되고요. 하여튼 꽃은 잘라내야 된다. 꽃이 피기 전에. 그런 말씀드리고, 특별한 다른 관리는 마늘하고 거의 같습니다. 뭐 노균병이나 잎마름병이나 뭐 고자리, 파리, 뿌리응애 이런 부분들은 거의 같다. 그리고 이게 병해충이 아주 강한 것은 아니다. 강한 것은 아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마늘 관리하듯이 그 약액을 살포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이제 그 맛은 좀 쓴맛이 있어서 생식은 좀 곤란하고요. 뭐 구워 먹는다든지 뭐 다른 용도로 어 마늘 그러니까 장, 어, 장아찌를 만든다든지 뭐 흑마늘을 만든다든지 아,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약간의 냉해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겨울에 어, 싹이 나면 여기에 이 부분에 그 모짜리 부직포 흰색 그걸 한 겹이라도 좀 덮어 놓을 생각입니다. 비닐을 덮게 되면 그 안에서 습기 때문에 다시 뭐 균핵병이 온다든지 병이 올 수 있기 때문에 공기가 통하는 모짜리 부직포를 제가 한 겹 덮어서 겨울은 그래 날 생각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예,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게 파종이 늦어지면 이 발아가 늦기 때문에 어, 생육이 이제 부진할 수 있으니까 그 부분은 참고하시고, 되도록이면 시월 이렇게 시월 초까지는 어, 심어주는 것이 좋다라는 말씀을 거듭 드려봅니다. 그리고 제가 한번 어, 시연을 해보겠는데요.
예, 제가 먼저 어떤 부분을 설명드릴까 하면요, 제가 어제도 이야기했지만은 제가 요, 그, 요, 요게 비닐 천공은 이게 원래 천공된 건 아닙니다. 이 간격은 제 손, 손뼘이 이십 한 삼 센티미터 되는데요. 한 이십오 센티미터 내외가 되면 좋다. 그래서 옆으로는 천상이 이게 일 미터 폭 그 고밀도 그 흑색, 어, 비닐인데요. 천상 좁아가지고 제가 세 줄을 만들었습니다. 두 줄 만들기엔 조금 넓고 해서 세 줄을 만들었다. 아, 텃밭은 그 공간 활용이 참 묘미잖아요. 그리고 요 구멍은 보시다시피 어제도 설명드렸는데 요 부탄가스 통, 이것을 잘라가 만든 것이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리면 이렇게 예쁜 구멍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게 참 재밌는 게요, 이렇게 많이 깊이 넣고 나면요, 이렇게 하고서 빼면 요 안에 있는 흙이 같이 따라 올라옵니다. 이렇게 이렇게 따라 올라온다. 꼭 골프장 맨홀에 저 홀에 그 홀을 파듯이 같은 원리입니다. 그래서 또 필요하면 이렇게 톡톡톡 때리면 요 부분이 흙이 부드러워진다. 저는 여기 이제 로타리 친 부분이기 때문에 로타리 친 부분이기 때문에 어 그냥 위에, 위에만 살짝 해가지고 비닐을 떨궜는데 그렇게 했다. 그리고 이게 지금 그 마늘이, 아, 통마늘이 보시다시피 거의 뭐 양파 수준입니다. 양파 수준. 예, 이래가지고 이거를 그냥 어떻게 집어넣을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손가락으로 좀 히비긴 그래가지고 먼저 이렇게 나무 막대기 손잡이 약간 또 약간 꺾이도록 가지를 활용해서 이렇게 해서 잡기 좋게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이렇게 했습니다. 자, 끼우고 이렇게 돌리는 쪽으로 해서 이렇게 손가락으로 힐다 휘비기에는 좀 너무 크다 이게. 그래서 어, 큰 것은 아마 더 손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깊이는 깊이는 어, 마늘이니까 마늘이니까 제가 봐서는 깊이는 너무 깊이 깊게 들어가면 어, 뿌리가 썩을 수 있으니까, 그리고 이게 그렇다고 너무 어, 또 얕게 할 수도 그러니까요. 어, 제가, 제가 봤을 때 깊이는 요 위에 복토가 한 삼 센티미터에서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묻힐 정도, 그 정도 하면 어, 적당하지 않겠나라는 생각입니다. 이게 또 너무 깊게 되면요, 싹이 올라오고 싹이 올라오는 힘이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한 복토가 한 삼 센티미터 정도 될 정도만 제가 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기 한번 제가 금방 흙을 메꿔 다시 했는 거니까 이렇게 하고, 요거는 너무 크기 때문에 조금 더 제가 손가락으로 힘을 좀 빌려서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이렇게 넣고, 아, 그래도 너무 이게 크니까 다 안 들어가네요. 천상 좀 흙을 좀 꺼내야 되겠네. 이거는 너무 크니까, 예, 네, 너무 크네요. 예, 아, 이런 건 바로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예, 이렇게 넣고 넣고 다시 흙을 묻고 이렇게 하면 대략 한 삼 센티미터 정도 어, 흙이 복토가 된다. 복토가 된다. 예, 요렇게 요런 방법으로 제가 심을 생각입니다. 어, 그리고 이제 아유, 이것도 대단히 크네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참고로 지금 방금 요거는 이제 주아를 키웠던 거고요. 그러니까 여기 있는 요런 주아, 예, 요런, 요런 주아를 키, 어, 키워서 일 년 되면 이런 통마늘이 됩니다. 통마늘, 통마늘. 뭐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요 정도가 종자로 적당할 것 같아요. 이 정도. 예, 여기 이렇게 변한다. 그러면 여기 나중에 이제, 어, 쪽마늘이 되는 거예요. 자라면 벌써 이렇게 뭐 골격이 생겼네요. 이렇게 약간의 골격. 이렇게. 그리고 요거는 이제 마늘쪽처럼 이제 마늘을 이렇게 떼 가지고, 보통 마늘 할 때 이렇게 마늘 쪽으로 하잖아요. 이렇게 요거는 마늘, 정상적인 마늘, 어, 뗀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여기 간격은 이렇게 쪽이라든지 마늘 쪽이라든지 이런 통마늘은 한 이십오 센티미터 이상 간격을 두는 것이 좋다. 저는 사정상 조금 이쪽으로는 지금 이십오 센티미터가 되, 되는데 이쪽이 지금 이십오 센티미터가 안 된다. 안 된다. 하지만 저는 이렇게 한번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런 거는 바로 이런 경우는 이제 방금 저렇게 구멍을 내놨으니까 밀어넣고 덮고, 역시나 이렇게 밀어넣고 덮고, 얘도 이렇게 밀어넣고 덮고, 이렇게 덮고, 얘도 뭐 이 정도면 들어갈 것 같습니다. 아, 이건 안 들어가네. 이게 이 정도는 들어가겠네요. 아, 이게 크니까 생각보다 이게 심는 게 그 공간이 많이 필요하네요. 이렇게 이렇게 하고 덮고, 예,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제가 한번 심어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이 주아는 제가 주아는 간격을 좀 좁게 했습니다. 왜냐하면 저렇게 하면 공간 활용도 좀 그렇고 했어요. 제가 이제 물을 좀 따르겠습니다. 예, 제가 사전 작업으로, 예, 이렇게 이게 껍질이 너무 두꺼워서 이렇게 끝 아래 위 끝을 날렸다. 근데 이게 자세히 보면 아래 위 구분이 잘 안 가요. 끝을 날리니까 끝이 날리기 전에는 끝이 좀 뾰족해 가지고 예를 들어서 누가 보더라도 요 위, 어, 위아래가 조금 구분되는데 요쪽이 아래거든요. 왼쪽이 오른쪽이 위인데 그냥 봐서는 구분이 안 가요. 그래서, 어, 제가 심을 때는 보통 마늘 그냥 뿌리 놔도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뿌리 놔도 이렇게 싹이 올라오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냥 요, 요런 경우는 헷갈리니까 요 방향으로 그냥 그대로 밀어 넣어서 이렇게 심는 방법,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이게 발화율이 좀 떨어지니까 옆에 하나 더 묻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이거는 통마늘을 그냥 내년도 종자용을 만들기 위한 통마늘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도록 하겠다라는 말씀을 드려보고요. 그리고 뭐 어떤 거는 세 개씩 더 넣어 보겠습니다. 이게 어차피 개수가, 어, 다 두 개씩 넣으면 적당하겠네요. 두 개씩 넣어 가지고 그렇게 한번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어, 그냥 이렇게 손가락 살짝 눌러도 들어갑니다. 이렇게 들어간다. 예, 두 개씩.
조금 그래도 두 개라도 약간 떨어지게 해서 이렇게 손으로 꾹 눌리면 들어간다. 그리고 메꾸고 이런 식으로 심어서 제가 올게 어, 제 텃밭에 이 코끼리 마늘의 성장 과정도 한번 중간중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마 코끼리 마늘에 관심 있으신 분들, 그리고 제가 어차피 저는 많이 심을 생각 없으니까요. 꽃, 어, 꽃 보고 싶은 게 욕심이니까 냈는데 혹시 잘 되면 어, 다음은 몇 명이라도 몇 분이라도 제가 이 종자는 같이 어, 제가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생기면 요 주아 몇 개 서로 심어봐 가지고, 이 사실 텃밭은 이것저것 여러 가지 심으면서 그러면서 힐링하는 거거든요. 이것도 키워보고 저것도 키워보고, 그게 텃밭 농사의 묘미입니다. 그 일반, 일반농 같은 경우는 단일 작목을 많이 해서 한 코마에서 그걸 돈으로 하는 게 사실 목적이고요. 텃밭농은 저는 이렇게 이것도 심어보고 저것도 심어보고 그러면서 즐기는 거거든요. 즐기는 것. 예. 즐기는 사람은 못 이긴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하고자 하는 사람은 지난번에 제가 말씀드렸죠. 하고자 하는 사람은 방법을 찾고 하기 싫은 사람은 변명을 찾는다. 제 나름대로 이렇게 방법을 찾아서 이렇게 한번 심어도 봅니다. 예, 심어보고 이렇게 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오늘은 제가 코끼리 마늘 오늘 심는 거 잠시 보여드렸습니다. 이렇게 좀 이따 마무리할 건데 이렇게 표시해 놓고, 제가 설명하는 동안에 혹시 이렇게 제가 이렇게 안 해놓으면 나중에 여기는 심은 것이고 여기는 부터 안 심었다는 이야기거든요. 까딱하면 여기 빈 공간이 되어버려요. 여기에 이렇게 하고 제 설명을 마무리할게요. 예, 오늘도 좋은 날 되시고 건강하시고 늘 행복한 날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